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군청에서 나와가지고 몇 번씩이나 이렇게 일부 예배 때 점검을 이렇게 했어요. 어, 근데 굉장히 깐깐한 분이 오셨더라고 보니까 말 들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예, 서두에 잔소리 같이 좀 했습니다. 잘 지켜야 합니다. 수칙을 잘 지키고 그래야 합니다. 어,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렇게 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 오래 있지 않는, 예, 그것이 또 지혜도 들 수가 있죠. 이것은 우리 믿음이 위축되는 게 아니라 아, 우리는 공적인 입장에 또 있으니까 그것을 또 해줘야 합니다. 그렇게요. 어, 그래도 이렇게 마스크라도 쓰고 이렇게 보니까 저는 굉장히 어, 그냥 그 하나님, 에스가 그런 표현을 했죠. 하나님 보는 것처럼 반갑다고. 그런, 그런 감정이네요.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건강하셨음, 건강하셨네요. 보니까 얼, 얼도 막 살도 찌시고 키도 크시고 어, 그런 것 같아요. 김원옥 집사님 보니까 얼굴 살찐 것 같아요. 이마가 툭 튀어나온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래요. 그 저희 교회 옛날에 집회에 하신 목사님 있잖아요. 박병성 목사님. 예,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했, 음, 했는데 그 목사님이 저 동기 때문에 이렇게 카톡방에다 올려놨는데 그분이 최근에 쯔쯔가무시병에 걸려가지고 굉장히 곤욕을 치는 혹독한, 그분이 또 지병이 있잖아요. 심장이 안 좋고 지금도 그 후유증이 있대요. 그래서 이러시는 분들 조심해야겠어요. 보니까요. 꼭 그렇게 조심해야겠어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병원을 그 경북 영덕에서 조그만 시골이니까 영덕에서 무슨 뭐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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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네 군데를 병원을 거쳤대요. 큰 병원을 큰 병원 가라 가라 하니까. 근데 요즘에 병원 가보면 어때요? 얼마나 무슨 그냥 계엄령 그거 하는 것처럼 얼마나 막 삼엄합니까? 열 체크하고 막 기록하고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고. 근데 우리는 전라북도는 그거 물어본 적 못 봤어요. 근데 그쪽에서는 종교가 뭐요? 물어본대요. 네. 그래가지고 기독교라고 하면은 아주, 그리고 이제 바로 뭐가 나오냐면은 팔월 십오일 날 집회 참석했어요? 뭐 물어본다는 거예요. 이게. 네, 그, 그 무렵에 이렇게 아팠었거든요. 네. 네, 그분도 좀 바른 소리 좀 하고 시고 그러는데 그냥 뭐 이렇게 정치적인 그 글들을 막 올리기도 하고 막 이렇게 있었어요. 좀. 예. 근데 그, 그 쯔쯔가무시병을 이렇게 통과하면서 은혜를 받고 이제는 내가 절대로 목사로서 하나님 복음만 전하는 사람이 돼야지 뭐 좌는 어떻고 우는 어떻다 뭐 이런 얘기, 그 다음에 허물도 들추는 얘기 그런 거 하지 않아야겠다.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이분이 오히려 더. 그래서 앞으로는 내가 복음에 전념하고 교회에 전념하고 전도에 전념해야겠다. 이런 글을 올려놓고 다른 사람들이 막 어쩌고저쩌고 막 했을 때 이분이 딱 나와가지고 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 하지 맙시다. 여기 카톡방에서 하고 싶으면 개인적으로 둘이 하십시오. 이렇게 뭐 혼내치기도 하고 어, 막 그런 일을 하는 것을 봤어요. 그래요. 우리가 은혜를 받는, 은혜 받은 자의 특징이 뭐냐? 예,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세계는 두 가지 큰 그러한 뭐 정치 형태면 형태고 삶의 형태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두 가지 큰 흐름이 있어요. 그게 하나는 뭐냐면은 전체주의라고 해서, 예, 글자 그대로 전체주의, 전체를 위해 생각해서 개인의 자유가 좀 이렇게 통제받아야 하고, 어, 개인이 좀 이렇게 손해봐야 한다는, 전체 이익을 위해서 개인이 존재해야 한다는 건 전제 속에서 일을 하는, 예, 이런 전체주의가 있고, 또 하나는 개인주의가 있어요. 예, 뭐냐? 이, 이 통제를 최소화시키고 개인의 자유를 극대화시켜서 이렇게 자유스럽게 살게 하는 것이 그게 좋은 거 아니냐. 이런 큰 두 가지가 늘 이렇게 충돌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생겨요. 예. 근데 뭐 다 이게 인간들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완벽한 건 없습니다. 이 전체주의가 극단으로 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막 너무 지나치게 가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 전, 그 전체를 위해서 어, 인권이 유린당해야 하고 개인의 생명 가치가 어, 관권력 앞에서 이렇게 말살되는, 예. 과거에 우리들도 그런 일들이 경험이 있었잖아요. 더 크게는 예를 들면은 히틀러랄지 뭐 일본의 군국주의랄지 좀 비슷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게요. 예. 나라를 위해서 나라가 있어야 개인도 필요하지 하면서, 예. 그런데 익숙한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개인이 좀 개인이 존엄성이랄지 이런 것들이 자꾸만 유린되는 것이죠. 이거 아주 나쁘게 되는 것이죠. 전체를 위한다면은 그 전체 속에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전체가 돼야겠죠. 근데 그것이 아니고 자기를 위한 게 되어버리니까 이 개인주의가 또 너무 극대화되면은 이 비극적인 이기주의가 되는 것이죠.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어떠한 것을 이렇게 쌓고, 자기가 힘이 없으면 어떠한 그룹을 만들어서 힘 있는 사람과 이렇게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심지어는 속이기도 하고 뭘 뺏어가기도 하고 내 걸로 만드는 것이죠. 이것도 안 좋은 것이잖아요. 이것도 우리 인간을 비극적으로 비극적으로 만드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 삶을 힘들게 하는, 자, 이런 일들이 우리가 코로나를 통해서도 우리가 그런 걸 경험하게 돼요, 지금요. 근데 이러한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제시하십니다. 새로운 삶의 형태를 모델로 알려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그 말씀이 같이 읽은 말씀이에요.
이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새로운 시대가 도래됐고 새로운 이 모델이 삶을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씩이나 거듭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사도행전 이 장에도 보면은 이 장에도 뭐 옆에 있으니까 한번 잠깐 넘겨, 앞으로 가보십시오. 이 장 그 사십삼 절부터 쭉 보면은 오늘 같이 읽은 말씀과 비슷하잖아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사십사 절입니다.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뭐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질서, 무너진 창조의 질서가 주님을 통해서 회복이 돼가지고 그 회복의 은혜가 교회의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임해서 이런 질서 속에서 살아야 한다. 예. 여러분, 교회는 누가 모이는 곳입니까? 바로 성령을 통해, 성령님을 통하여서 은혜 받은 사람들이 모인 모임이 교회입니다. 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누구냐 했을 때, 예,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사람들. 이렇게 고백해 하시는 이는 내가 어떤 지식이 있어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신 성령님의 은혜로서 된 걸로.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은 어때요? 새로운 질서에 따라서 살아가야죠. 새로운 삶의 형태의 모델을 향하여서 그 살아가야 하고, 세상을 향하여서 전체주의나 개인주의에 빠진 자들에게 이게 살 길이다, 이렇게 제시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기독신문에 나온 하나의 우리 교단 신문이지만, 신문입니다만은 거기에 참 우리가 그냥 듣지 아니해야 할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통계가 나와 있는데 옛날에는 막 기독교를 굉장히 이게 비하하고 이렇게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안티 크리스찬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나 지금은 그걸 넘어서 적대감을 갖는, 아까 박병석 목사님 병원에서 기독교요 뭐 이렇게 했을 때, 아 그러십니까 하면 좋지만은 일단 경계를 하게 되는, 막 적으로 여기는, 코로나가 이상하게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버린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또 그 사람들이 모인 교회라고 한다면은, 같이 해봅시다. 우리 구이중앙교회는 세상에 소망이 되어야 한다. 아멘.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세상에 소망을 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 가야만이 살 길이다. 예수 믿, 예수를 믿어야만이 살 길이다. 우리는 확신을 갖고 담대하게 비록 예레미야 같이 울면서 참 죽, 죽는 이 지경에 간다 할지라도 예, 외치고 또 외치할 줄을 믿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발가벗은 모습을 외쳤잖아요.
이게 이것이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게 살 길이다. 제시해 주야 하고 나를 따라라. 어둠이 지나면 지날수록 빛의 소중함을 또 깨닫게 되는 것이고, 한 줄기 빛이 얼마나 큰 일을 합니까? 세상이 답답하고 어려, 어렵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면서도 교회는 미리 믿는 사람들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바로 그러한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힘들고 어렵죠. 그러나 내가 하는 것, 내가 한번 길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홍해 속에 고속도로를 감춰놨던 것처럼 그러한 길을 내, 내놓으시고 보게 하시고 하겠다는 말씀이에요. 요셉을 보십시오. 지난주에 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연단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현재의 그 삶 속을 적응을 하면서 새로운 길을 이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꿈에 주신 그 꿈을 가지고 길을 만들어 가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 삶이 오늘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내야 할 삶이라 그런 말씀이에요. 따라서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서 이 말씀이 너무나 거리가 먼다거나, 아, 어떻게 이 초대교인들이 이렇게 살았을까? 그러면 나는, 나는 왜 이렇게 못 살까? 많이 산다면 다행히 가면 더 좋겠죠. 자, 우리 이런 점들을 살펴보면서 과연 은혜를 받은 자의 삶의 특징이 뭔가? 여러분, 우리는 다 은혜 받은 사람인 줄을 믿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그냥 우리에게 오는 것이, 거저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게요. 우리가 제일로 그 많이 듣는 말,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은혜지 않습니까? 아, 오늘 설교가 은혜가 안 되네. 아, 오늘 설교가 은혜가 됐네. 왜 교회 가는가? 그러면은 예배 드리러 가지. 왜 예배 드리는가? 아, 하나님 만나서 은혜 받으려고 그래. 뭐 이렇게 표현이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이것이. 예. 은혜를 받았네, 은혜를 못 받았네. 예. 얼굴을 보니까 은혜가 충만하네, 은혜가 충만하지 않네. 우리가 참 이 은혜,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냥 거저 값없이 주신 것이다. 우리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너희가 구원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선물, 구원을 선물을 받았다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예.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셔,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사도 바울이 유명한 고백했잖아요. 이제껏 내가 산 것은, 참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내가 놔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자, 이렇게 생각하면은 어때요? 여기 오늘 나오신 또 집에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은 예수를 믿으면 다 은혜 받은 분인 줄을 믿습니다. 그게 믿어야 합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가 은혜가 필요합니다. 천국에 갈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은혜 하면은 그저 뭔가 이렇게 답답한 것이 풀어지고, 뭐 한번 사는 곳인데 로또 복권이 딱 됐다거나 삼십이억짜리가, 아파트 어디다 이게 신청했는데 당첨됐다거나, 뭐, 아, 은혜 받았어. 뭐 이, 그, 아마 내가 아픔, 많이 아픔이 있었는데 고침 받았어. 아, 물론 은혜죠. 다 그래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은혜는 더 깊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거 한번 말씀을 보십시오. 거기 어딥니까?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랬어요. 은혜도 작은 은혜가 아니라 큰 은혜를 받았다고 했어요. 뭘로? 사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을 이렇게 증언하니까 그 설교를 듣고 무리들이 큰 은혜를 받았다 그랬어요. 그 큰 은혜를 받은 것이 어떤 식으로 이렇게 표출되고 있습니까? 두 가지로, 이렇게 세 가지로 두 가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는 삼십이 절 말씀이에요. 거기에 보니까 먼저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됐다 그랬어요. 이게 은혜 받은 자의 삶의 특징이 첫째 뭐냐 하면은 하나 되는데 힘쓰는 거예요. 하나 되는데. 하나가 되어야 돼요. 네. 따로 국밥이 아니라 하나가 되어야 돼요. 그게요. 자, 보십시오. 그 우리는 많은 사람이 있으면 생각도 다양하고 개성도 다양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산이 이러다가는 배가 어, 배가 산으로 가겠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겠다. 이런 표현을 또 했잖아요. 근데 은혜를 받은 사람의 특징은 아니에요. 은혜를 받으면은 사람이 부들부들해져요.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딱딱하고 뭐 이렇게 막 이게 안 돼요. 예. 자, 보십시오. 내 생각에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은 생각에 긍정적이고 기다려지고 이렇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말부터가 달라져요. 말부터가. 은혜 받은 사람의 말과 은혜 받지 못한, 아니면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의 말은 달라져요. 달라잖아요. 예. 여러분들 한번 오늘 아침에 교회 오실 때랄지 아니면 내일 어제 일이랄지, 예. 이거 코로나 때문에 기억력도 비상하게 갖고 있어야 하더라고요. 어디 어디 갔다 왔어 보면 다 얘기를 해놨는데 기억력이 잊어버리면 어디 갔다 온지 본다 이게 막 숨긴 것처럼 된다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예. 여튼 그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말이 이제는 거친 말이 아니에요. 센 말이 아니에요. 예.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를 이렇게 추어올려주고 어떻게든지 이렇게 좀 뭐라고 할까 계시요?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이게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은혜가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왜, 왜, 왜 하나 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왜 연합하고 또, 또 이렇게 함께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래야 힘이 생깁니다. 그래야 고난도 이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우리 구역장님께서 전화를 한번 해보십시오. 구역원들 어떻게 지내세요? 예, 서로 이렇게 안부 전해주는, 예. 이게 하나 된 하나의 모습들이지 않습니까? 거기가 교회 가고 싶어요. 예. 보고 싶어요. 사는 것이 사는 것이 안 같아요. 참 우리가 그동안에 얼마나 좋은 것을 많이 누렸는지 좋은지를 몰라 살았는가 하는 것을 또 뉘우쳐 봅니다. 아까 권사님 기도하시는데 일부에서 눈물이 글썽글썽 해가지고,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이 생기고 정말로 강한 교회고 강한 그러한 어떠한 일을 하게 되는 추진력이 뭐냐면은 하나, 마귀는 하나 되는 것을 반대하지 않습니까? 분열이라, 분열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고 산다 하면은, 예, 가정에서도 부부가 살더라도, 예, 서로가 상대를 배려해주고 아껴주고, 예, 기다려주고. 제가 언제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아침에도 새벽에 저희 집사람이 나가면서 저를 good day 그러고 나가더라고요. Good day가 뭐요? 예, 나도 good day 그랬죠. 예, 물어봐야겠어요. 좋은 날이 좋은 날이 good day인가 봐요. 씩 웃어주는, 여러분 좀 상대를 위해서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예. 나이 먹어서 계속 함께 늙어가지 않습니까? 생각하면은 불쌍하고 생각하면은 참 안타깝고, 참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서로가 말 한마디가 중요하지 않겠어요? 특히 어려운 시대는 우리, 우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뭐 욜로 시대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젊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말인데, 예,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즐기고 나 혼자 즐기고 즐기고 살아야겠다. 자꾸만 놀이문화도 그렇고 모든 것이 혼자 중심이잖아요. 이것이요. 이렇게 비대면 예, 서로가 막 거리두기, 어느 분, 그런 문, 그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어, 불이자는 옵니다라는 얘기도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 근데 거리는 비록 거리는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둬야 합니다. 그러나 마음만큼은 가까이 합시다. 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보니까요. 예, 이런 시대입니다. 우리가 이럴 때 믿음 안에서 성령의 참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데 서로 힘쓰는, 예, 우리는 교회를 떠날 수가 없어요. 교회를 버릴 수가 없어요. 예, 서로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평생을 이곳에서 함께 한 동고동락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한계는 있을지망정 예, 하나 되는데 힘쓰는 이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한 뜻을 여기에는 영혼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마음과 영혼과 몸이 있게 하나가 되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얼마나 자연스럽습니까 오늘 말씀이. 근데 문제는 이 말씀이 나를 내를 갖다 집어넣었을 때 믿는 구이중앙교회가 했을 때, 그 중에 최병석이가 했을 때 과연 한 마음 한 뜻을 이루는데 내가 힘쓰는가 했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지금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하여튼 하나 되는데 이렇게 참 은혜 받은 자의 삶의 특징 중에 첫째가 하나 되는 것이다. 그래요, 이거 합시다 하면은 아 합시다. 같이 마음을 모두 와서 행하는. 열 명이 열 명의 뜻이 하나가 안 되면은 호랭이한테 다 잘 잡혀 먹어요. 그러나 열 명의 뜻이 하나가 딱 되면은 호랭이 잡을 수 있어요. 그런 것이지 않습니까? 자, 이런 이런 점을 우리가 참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판에 새기면서 바로 하나 되는 하나 되는데 힘쓰는 이런 삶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하나의 특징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거기에 보면은 서로 통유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여기지 않고 나눠줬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 보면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다 이렇게 해서 나눠줬기 때문이다. 예. 삼십오 절에 보니까 필요에 따라서 나눠줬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 출애굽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지 않았습니까? 한 명이 아니에요. 열 명도 아니고 몇 명입니까? 이백만 명 최소한도. 전라북도 인구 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전라북도 인구보다 더 많은 사람이 움직이는 거예요. 예, 한 끼만 먹이라도 얼마나 이게 힘듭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사십 년을 먹여 살리지 않습니까? 하루 세 끼씩. 예. 근데 이백만 명 속에 맹장염 걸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입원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픈 사람도 뭐 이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사람들은 들판에 나가서 뭘 못 주워와요. 아프니까 어떻게 나갑니까? 그럼 누가 주워왔겠어요? 건강한 사람이 가서 주워다가 줬을 거 아닙니까? 예. 우리 생각해 보십시오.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옛날부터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서로 나누는 생활을 하라고 그렇게 창조하신 줄을 믿습니다. 거꾸로 나눔이 없는 것은 죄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은혜를 받으면 자연스럽게 은혜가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나눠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사랑의 쌀을 나누는 것이고 선교지에 선교헌금을 보내는 것이고 선교비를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래도 기도하면서 나름대로 이렇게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은혜는 나눠야 합니다. 그래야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은혜 받는 사람의 특징이 바로, 바로 이웃을 위해서 나누는, 개인주의나 이기주의나 이런 거 아니에요. 그것이요. 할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자연스럽게 삼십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랬어요. 하나도 없다. 참 기가 막힌 표현이잖아요. 백 명인 백 명 전부 다 그런 생각을 가졌다는 얘기입니다. 이제껏 내가 산 것은 주의 은혜라. 우리가 찬양 한 소절로 딱 이렇게 요약했지만은 어땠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여러분 한번, 한번 보십시오. 내 것이요, 네 것도 내 것, 내 것도 내 것, 놀부 같은 그런 사람도 있, 있, 있습니다만은 너무 내 거 아니요. 이것은 내 거요.
이것만은 내 거요. 여러분, 가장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욕구 중에서 가장 강한 욕구가 뭐냐면 소유욕입니다. 소유욕. 소유욕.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사망을 낳는다는 말씀이 같은 물질 사랑하는 것은 곧 일만악의 뿌리라고 하는 말씀, 같은 맥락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어리석은 부자, 부자의 청년, 내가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그러냐? 팔아서 다 나눠주고 나는 따라라. 그럴 때 근심하고 나갔더라. 인간의 내면을 말씀하신 내용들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은혜를 받으면은 아, 다 하나님의 것이구나. 바로 그, 그 천당 직전까지 갔다가 오신 분들, 아, 살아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었어, 별거 아니었어. 그러면서 그렇게 이렇게 뭡니까? 자기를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 은혜를 받고 나면 특징이 바로 그런다는 말씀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제시해 주신 모델이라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고민 안, 안 해보셨습니까? 저는 예를 들면은 이렇게 방송 보다가 때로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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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공팔, 공칠공 뭐, 뭐, 뭐 이렇게 돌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그런 멘트가 떠요. 어려운 애들, 뭐, 무슨 그 세계의 어떤 이런 힘든 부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화면에 띄우면서 그래, 한번 해자 하는데 갈등이 생기지 않습니까? <laughs> 때로는 이것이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도와줘야겠다. 저 지난해 어떤 교회 목사님이 신문에 냈어요. 사모님이 심근경색, 뇌경색으로 이렇게 반신불수 가지고 조그마한 노인 양반들 몇 분 이렇게 있는 교회에서 섬기는 목사님인데 제 안면이 있어요. 신문에 나왔어요. 도와달라고. 그런 걸 보면서 여러분 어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런 거 보면 아이고, 이런 사람들 천지요. 그러십니까? 아니면은 그래, 내가 감동되는 대로 얼마나도 같이 나눠야지, 이런 마음이 드십니까? 근데 나눠야지 했는데 하루가 넘어가서 잊어버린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그 그냥 모르는 척 한다거나. 언제 말씀드렸죠? 사진까지 오는 그 경우가 있어요. 사진은 꼭 쳐다보면 꼭 같이 가더라고, 눈이요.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 이거 쳐다보고, 이렇게 하면 이거 쳐다보고, 이렇게 놓으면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 사진 누워서 이렇게 링게를 꽂고 누워서 막 이렇게 있는 모습, 사모님이 안 보려고 이렇게 쳐놨는데 보면 쳐다보는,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바울 사도가 목을, 목이 잘릴 때 그 눈이 저를 쳐다보는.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 나는 은혜 가운데 산다 했을 때 그 은혜를 나눔이 없으면은 어쩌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한 번은 도와줄 수 있어요. 한 번은 내가 할 수 있어요. 근데 어때요? 내가 해, 더 해야겠다는 그런 불쌍한 마음이 안 생기면 은혜가, 은혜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나님 은혜가. 아까운 마음이 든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동안에 내가 했던 것들은 다 뭐, 뭐 착한 일을 하면 좋은 곳에 간다는 표현이지, 내 아들 잘 둔다 할지 뭐 이런, 이런 이상한 생각을 하는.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끝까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했고 은혜로 살고 은혜로 마쳐야 합니다. 그 은혜가 단순합니다. 하나 되는 게 힘쓰는, 또 하나는 바로 이웃에게 나눔을 줄 수 있는. 여러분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마치 어떻습니까? 다비다처럼 나의 재능, 내가 가지고 있는 바느질을 하는 그, 그걸 가지고 섬기지 않습니까? 분명히 우리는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주신 사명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뭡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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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바로 이웃을 섬겨주는, 사랑하는, 나누는 이런 삶을 살아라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물질은 필요한 사람에 의해서 그, 그쪽으로 가야 합니다. 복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돼요. 어떤 사람은 구제는 잘하는데 복음을 제시 못하는 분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복음은 막 간증도 하고 막 하는데 왜 이렇게 인색한지. 이 두 가지가 다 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만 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너희들 착하게 살아라, 너희들을 복음 전하고 살아라, 이게 말씀만 하신 분이 아니에요. 너희들을 사랑을 나눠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직접 죽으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그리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제시해 주신 이 새로운 삶의 형태, 전체주의도 아니고 개인주의도 아니고, 은혜를 받은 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길을 이렇게 살아야 한다. 하나 되는 데 힘쓰고 그리고 이웃을 향하여서 나눠주는 삶을 사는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할, 이 세상의 허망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보여줘야 할 삶이라고. 명절이 그럴 수도 있고, 이 어려운 시대에 또 그들에게도 우리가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런 삶을 삶으로써 하나님 영광이 되고 정말로 은혜를 받은 자로서의 참 풍성함을 누리고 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